안녕하세요, 예빈아빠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가방을 103개를 깠는데 자료가 다 날라갔어요. 네, 세티노 비밀 가방은 자료가 다 날라갔고, 그래서 준비한 게 거대금화상자 100개를 까볼 예정입니다. 100개요. 네. 참고로 세티노의 가방은 건설 캐릭으로 103개를 깠고요. 그 다음에 확률은 뭐 선마가 안 나왔으니까 요 정도 되고, 네. 그리고 로또는 5등이 2개가 됐어요. 10,000원 당첨이 됐는데 이게 평균 확률에 비해서는 한 반 토막 정도밖에 안 나요. 제가 운이 더럽게 없는가 봅니다. 네. 그래서 로또도 160게임 했고, 네, 그래서 해서 100개 정도 깠고요. 조만간, 네, 캐릭이 저기 도화가 캐릭이 있어가지고 도화가 캐릭이 좀 많이 먹어놨어요. 그래서 조만간, 네, 4부로 또 찾아뵐게요. <clears throat> 자, 시작 골드가 얼마죠? 네, 골드 503433, 503433. 네, 이렇게 시작을 하고 그냥 요것도 시원시원하게 까겠습니다. 100개. 슝, 와, 뭐가 뭐, 슝, 슝, 슝. 이거 두 개 나온 건가요? 와, 골드 받치네요. 10만 골드 넘어가고요. 12만 골드, 12만 8610 골드, 62만 8610 골드, 62만 8610 골드. 실서식 회계 마이너스가 아니죠. 플러스인데 표기만 참고하시면 되고요. 획득 골드량은 12만 5177원. 실서식 회계 없음.
누적 가방은 100개죠. 네, 100개, 상자 100개 깠고요. 이거 나누기 이거. 상자당 1250원 정도 나오네요. 거대한 금괴 2개, 두툼한 게 아까 두툼한 게 12개, 얇은 게 94개. 12개, 94개. 대충 확률은 요 정도 되네요. 뭐가 딱딱 소수점까지 떨어지니까 뭐가 이상하긴 하네요. 네, 2%, 12%, 94%. 그리고 요게 이거를 한번 전부 다 먹어서 총 금액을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94개 먹습니다. 12개도 먹고 이것도 먹습니다. 67만 10골드.